부호이론 33번째 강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타 1, 베타 2, 베타 R까지 예, 이 zero들의 집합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예, complete defining set이라고 합니다. 어떤 cyclic code에 그래서 generator polynomial g of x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지금 g of x는 그러니까 f 뭐 1 of x에다가 이렇게 쭉 해서 뭐 f s of x 뭐 이렇게 그러니까 x n승 마이너스 1에 그러니까 divider들의 곱이죠. 예, 근데 이게 지금 각각 뭐냐면은 각각의 어떤 그 원소들의 minimal polynomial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complete defining set이면 어떻게 되냐면 이 베타 1부터 베타 r까지가 모두 이것들의 이제 근이 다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정확하게 이 g of x의 degree가 얼마가 되냐면 r이 되는 거죠. 정확하게. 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떤 다른 set이 있어서 이 set은 뭐냐면 그냥 요것의 이 complete defining set의 subset이죠. 그런데 그 이 각각의 minimal polynomial들, 예, 뭐 F2도 있고 여기 FS도 있는데 이것들의 적어도 하나의 근을 포함하는 경우에 예, 그럴 때 우리가 그러한 집합은 그냥 defining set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defining set만 있으면 사실은 예, 이 complete defining set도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정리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그 어떤 minimal polynomial이 예를 들어서 알파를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GF Q가 있고 여기 GF Q to the M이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서 여기 알파가 여기 이렇게 속할 때, 그래서 알파의 minimal polynomial을 찾으면 계수가 여기 있는 거죠. 그 계수들이 여기 있는 어떤 알파가 0가 되는 그러한 polynomial을 우리가 minimal polynomial이라고 하죠. 예, 최소 degree에. 그런데 알파가 근이 되면 반드시 알파의 Q승도 근이 되고, 예, 그래서 이거의 Q승도 또 근이 되니까 알파의 예, Q square 승도 근이 되고 계속 그렇게 근이 돼요. 네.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뭐라 그러죠? 뭐 R 뭐 이렇게 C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우리가 R에서 방정식을 세우면 실수 계수의 방정식, 뭐 ax 제곱 플러스 뭐 bx 플러스 뭐 c는 0 이런 방정식을 세우면 어떻게 됩니까? 근이 항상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근이 나왔는데 근이 예를 들어서 3 플러스 i다. 그러면 근이 항상 또 나오죠. 예, 이렇게 conjugate이 나오죠. 그래서 요것의 conjugate이 요거고 요것의 conjugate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conjugate들이 이렇게 모임이 돼요. 그래서 어떤 하나가 근이 되면 다른 하나도 반드시 근이어야 돼야 되고 이것도 근이 되어야 됩니다. 뒤에 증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요거를 전부 다 포함해 가지고 쓴 것을 complete defining set이라고 하고 요거 세 개 이렇게 이렇게 다 포함하지 않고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쓸 수가 있죠. 예. 그렇게 해도 minimal polynomial은 어차피 똑같이 되는 거니까 예. 그거는 우리가 이제 그냥 defining set이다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Example 한번 보면요. 그러니까 n이 block length가 15고요. 그리고 이제 2의 4승 빼기 1이죠. 우리가 x 15승 빼기 1을 한번 계산해 보면, 인수분해를 해보면 그 계수는 전부 다 이제 GF2에서 가져온 거죠. 이걸 계수를 전부 다 GF2에서, 즉 그 binary field에서 가져와 가지고 인수분해를 쭉 한다고 쳐봅시다. 지금 상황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 GF에 16개 이 원소가 있는 거고 여기 GF2가 있죠. 예. 그런데 이 GF16에는 여기에는 지금 총 16개의 원소가 살고 있습니다만 어차피 0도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nonzero 원소는 15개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15개 원소를 우리가 편의상 뭐 알파 1부터 알파 15이라고 해봅시다. 예. 그러면 사실은 이 x 15승 마이너스 1이 사실은 뭐가 되는 거예요? 네, x 마이너스 알파 1, x 마이너스 알파 2 쭉쭉 해가지고 x 마이너스 알파 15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자, 그래서 우리는 어찌되었건 우리가 지금 binary 코드를 만드는 거죠. Cyclic code를 만들 때 결국 뭐 generator polynomial을 만들면은 generator polynomial을 이거 곱하기 이걸로 만들 거냐 아니면 뭐 이거 곱하기 이걸로 만들 거냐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factor가 총 몇 개입니까? 다섯 개죠. 그러니까 그걸 포함시키냐 마느냐에 따라서 generator polynomial이 만들어지니까 그러니까 가능한 그 number of possible generator polynomial은 몇 개가 되죠? Generator polynomial 개수는 당연히 그쵸? 이게 들어가냐 마느냐, 이게 들어가냐 마냐, 이게 들어가냐 마냐 이런 식이니까 2의 5승계에서 32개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전부 다 들어가지 않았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g of x는 그냥 아무것도 포함이 안 됐으니까 뭐의 0승, 뭐의 0승이니까 gx는 1이죠. 예, 그런 경우는 사실은 이거는 g of x의 degree가 0이기 때문에 사실은 k하고 n이 똑같습니다. 이건 uncoded죠. 예. 그건 의미가 없죠. 코딩을 안 한 거니까. 그리고 만약에 전부 다 선택을 했다. 저 factor들을 전부 다 선택을 하면은 x의 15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돼버리죠. 근데 이 g of x의 원래 degree는 뭡니까? 이게 n-k거든요. Degree가. 근데 이게 n-k가 15가 됐다는 얘기는 k가 0. 이게 무슨 얘기죠? 예. 데이터를 전혀 안 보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건 뭐 아예 정보를 안 보내는 거니까 예. 아무 의미가 없고 따라서 결국은 그 non-trivial한 cyclic code는 30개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두 개는 제외를 하고 그래서 계속해서 뭐 이것에 관련된 예제를 보면 뭐 g of x를 우리가 뭐 이렇게 잡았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generator polynomial을 이렇게 잡아준다. 그래서 x 4승 플러스 x cube 플러스 1 x to the 4 plus x cube plus x square plus x plus 1 이렇게 잡았다라고 가정을 하죠. 그럼 뭐 계산을 해보면 이제 이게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요. X square plus x plus 1 되는데 우리가 알파를 우리가 GF16에 네, 알파가 GF16에 우리가 primitive element라고 합시다. Primitive element면 GF16이 지금 어떻게 표현되냐면 0, 1 있고 그다음에 알파, 알파 square 이것의 파워승으로 모든 원소가 다 표현되겠죠. 왜냐하면 알파가 primitive element니까. 자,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그 G of alpha가 네, 이것도 G of alpha cube가 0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efining set Defining set of this code, 이 즉 this code라는 건 지금 뭐냐면 이 g of x, 즉 이 polynomial을 generator polynomial로 사용하는 cyclic code, 그러니까 모든 지금 뭐예요? 여기다가 어떤 임의의 polynomial을 곱해서 codeword를 만드는 그 코드를 얘기하는 거죠. 그 코드의 defining set은 뭐냐? 네, is 이거죠. 그냥 alpha alpha cube 요거죠. 그런데 그러면 the complete defining set 그거는 뭐냐? 이거는 다시 말하면 the set of all zeros 죠. 전체 zeros of g of x, g of x의 모든 그 zero들 다 합친 거 전부 다 쓰면은 alpha, 예, alpha 그다음에 alpha square, alpha cube, alpha to the 4, alpha to the 6, alpha to the 8, alpha to the 9, alpha to the 12 이렇게 된다. 여기 보면은 지금 몇 개입니까? 한번 세보면 바로 나오죠. 그렇죠? 8개여야 되죠. 왜냐면 g of x는 지금 8차식이기 때문에 근이 8개가 나와야 돼요. 네. 근이 무조건 8개가 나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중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여기서는. 네. 그래서 보면은 자, 알파는 여기다가 지금 벌써 처음부터 우리가 0로 잡았죠. 그러면은 여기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죠. GF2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세로로 그어야죠. 네, 여기서 GF 2 to 4 이런 상황이죠. 예. 그러면은 이게 GF2기 때문에 알파가 근이 되면 conjugate도 근이 된다. 그래서 알파의 conjugate이 누구냐면 알파 square예요. 그래서 알파 square, 그다음에 알파 to the 4, 알파 to the 8. 그다음에 요것에 제곱하면 뭡니까? 알파 16이죠. 그죠? 여기 두 배 두 배 계속 exponent가 두 배 되는 거 보이죠? 1, 2, 4, 8, 그지? 16이죠. 근데 이게 16은 지금 그냥 알파죠. 그렇죠? 왜냐면 알파의 15승은 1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는 무조건 15승을 하게 되면 그게 무슨 원소든 상관없어요. 뭐 베타가 임의의 어떤 원소라고 치워봅시다. 그러면 베타의 15승은 무조건 1이에요. 물론 베타가 0이 아닐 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알파 저 큐브가 있죠. 그러면 요곳에 지금 conjugate는 지금 알파 요게 되는 거고 요것도 지금 3 있죠. 그 다음에 3의 제곱 네, 그래서 이 alpha to the 6까지 나오죠. 그 다음에 다시 두 배를 하면은 exponent의 두 배를 하면은 요게 되죠. 알파 12 여기까지 나오죠. 이것도 conjugate죠. 그러니까 요것을 근으로 갖는 그러한 minimal polynomial은 이것도 알파 to the 6도 근으로 가져야 되고 알파 to the 12도 근으로 가져야 돼요. 그런데 이 다음은 뭡니까? 알파 to the 24가 되겠죠. 그런데 지금 알파 15승이 1이기 때문에 알파 to the 24는 정확하게 누구랑 똑같냐면 얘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또 하면은 뭡니까? 알파 두 배 하면, exponent 두 배 하면 알파의 18승이 되는데 알파 to the 18이 되는데 얘는 다시 예, 알파 to the 3가 되죠. 근데 여기 다시 돌아오죠. 그럼 계속 반복되니까 예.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complete defining set이 되는 것이고 요것은 defining set이 된다 그런 겁니다.